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시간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된 시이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단순한 작품 감상이 아니라 한시 중에서도 그 명시를 뽑아 가지고 작품 한 구절 한 구절의 뜻과 표현, 기교, 또 어, 그 시인의 사상과 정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은 작품 속에 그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의 시대상이 어떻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사조의 영향을 받았는지까지도 고찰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한시를 잘 모르시는 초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자풀이를 먼저 하고 전체 시 감상을 하도록 진행해 보고자 하오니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대로 위진시에는 세 가지의 시기로 나누어진다고 그랬습니다. 첫째, 건한 시기가 있었고, 두 번째 정시 시기가 있었고, 세 번째 서진 시기. 자, 건한 시기, 정시 시기, 그리고 서진 시기에서 지난번에 영해시, 완적의 영해시를 다뤘습니다. 그 같은 서진 시기이지만 그 후대로 와서 오늘은 그 영사시, 영해시하고 영사시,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완적의 영해시는 지식인의 울분이라든가 불만이나 현실 부정의 그 반항 정신이 깃든 그러한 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은유와 상징적인 수법을 주로 사용해서 표현을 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감상을 해봤습니다. 같은 서진 시기의 시 중에서도 영사시, 좌사의 영사시 팔수, 여덟, 여덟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 첫째 수를 가지고 먼저 한번 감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그 이 서진시기의 시의 특징을 좀 보면은 형식주의와 수사주의 문학이 아주 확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시어, 아주 교묘한 대구, 그리고 복잡한 전고를 많이 사용할수록 아주 그 훌륭한 시로 이렇게 평가를 받았어요. 특히 귀족 관료들의 시가 많았는데 이 귀족 관료들의 시는 정답이나 응수, 모의의 풍조가 유행했다 그랬습니다. 이 정답이라는 것은 귀족 관료들이 오락이나 교제 모임에서 어, 지은 시를 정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응수나 모의라는 것은 나무 시를 혹은 전고를 가지고 모방을 많이 하는 그런 풍조를 말합니다.
특히 이제 오늘 할 이 좌사의 영사시를 하겠는데, 이 서진 시기를 대표하는 시가 바로 좌사의 영사시 여덟 수가 대표적입니다. 이 시의 내용을 보면은 보통 좌사의 자신의 이상과 포부, 그리고 또 사회적인 모순 등을 주제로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그 영사시 기일을 보겠는데요. 좌사는 그러면 어떤 사람인가? 이 좌사는 이백오십 년에서 삼백오 년 사이에 생물연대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자는 태충으로 임치, 지금 산동성 임치현이 있습니다. 그 임치 사람입니다. 출신은 미천했지만은 아주 그 힘써 뛰어난 문장력을 갖췄고, 뒤에 그 삼도부라는 것을 지어서 아주 단숨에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부보다는 시에, 부는 좀 산문에 가깝죠. 그러나 이 시에 더 훌륭한 작품을 많이 남겼는데, 시가 지금 전해지고 있는 것은 한 십여 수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바로 우수하다는 평을 받고 있는 것이 영사시 이 여덟 수가 아주 빼어나다. 그리고 영사라는 것은 뭐냐? 역사사자지요. 읊을 영자. 역사적인 인물을 노래한 시입니다. 그러면 역사적인 인물만 노래한 시 같으면은 옛날 반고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고의 시는 딱딱해가지고 역사적인 것만 얘기를 했지만은 그 안에 어떤 서정적인 면이 없지만은, 이 좌사의 시는 그 속에 자신의 그 이상과 포부를 곁들이면서 사회적인 모순과 정치적인 불평도 함께 표현했기 때문에 영회적인 자기 마음, 속마음을 표현하는 이러한 내용도 겸해서 있기 때문에 작품이 훌륭하다, 이렇게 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이제 감상을 한번 해볼까요? 자, 영사 기 일.
우리가 에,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해시와 영사시로 구분을 했을 때 영사시는 역사적인 사실을 시로 표현한 것이다 그랬죠.
우리가 에,
자, 약관 롱유한이요 탁락관 군서라. 약관은 그 이십 세를 약관이라고 그러지요. 이십 세의 약관에 롱유한, 롱은 놀다, 희롱할 롱자지요. 예, 놀 롱자. 유한, 부드러울 유자, 하는 붓 한자 혹은 글 한자, 편지 한자, 이렇게 다 여러 가지로 씁니다. 붓 혹은 글, 편지를 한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글을 가지고 놀다 하는 것은 붓을 가지고 논다는 것은 글을 쓰면서 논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약관에 유한이니까 부드러운 붓을 움직이고, 어, 그리고 높을 탁자고 낙은 이 얼룩소락자입니다. 근데 얼룩소락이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뛰어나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소하고 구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뛰어날 낙, 그러니까 남보다 훨씬 뛰어난 걸 가리켜서 탁낙이다. 탁월보다도 오히려 더 뛰어난 표현을 탁낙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관군서라, 관은 볼관자, 군무리군자, 채, 글서자. 그렇기 때문에 탁낙, 재능이 아주 탁월해서 군서, 온갖 서적, 모든 많은 서적을 관은 봤다는 거예요. 단순히 본 것이 아니라 읽었다는 거예요. 섭렵을 했다. 혹은 독파를 했다. 그런 뜻이 되겠죠. 다음 저준론 과진이요 작부의자허라. 저론, 저론준의 과진이요. 저론, 저론이라는 것은 지을 조자, 논할 논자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논설을 지은 것이다. 지금 같으면은 예, 논평을 지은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걸 책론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논평. 예, 주는 이것은 준할 준자 혹은 법준자, 본보기로 삼을 준자입니다. 이 본보기, 준할 준자는 본보기로 혹은 법으로 삼았어요. 뭘 뒤에 어떤 것을 법으로 삼았는가 하는 게 나오지요. 과진, 과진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과진론은 한나라 때 가이라는 학자가 쓴 책인데 아주 유명한 논변류 문장입니다. 논설류 문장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한나라 때 가이가 쓴 과진론이라는 책을 본보기로 삼아가지고 자기도 논평을 썼다 그 말이에요. 그, 그만큼 자기도 박식하고 유식하다는 것을 은근히 드러내고 있죠. 그 다음 작부의 자해라. 작부, 부를 짓는 것을 작부라고 그러죠. 예, 부는 시보다는 산문 쪽에 더 가깝지요. 부를 짓는데 뭘 어떻게 짓느냐. 비길의자가 나오네요. 본뜰 이자. 무엇을 본, 본떠서 지었다고 해요. 뭘 본떴느냐. 자허. 자허라는 것은 한나라 때 유명한 작가인 그 사마상여가 쓴 부를 말합니다. 자허부라는 게 있습니다. 자허부. 자허부를, 자허부를 본떠서 본으로 삼아서 부를 지었네. 그런 뜻입니다. 변성 고명적이요 우격피경노라. 변성, 변방의 성을 변성이라고 그러지요. 고 쓸 고자, 예, 괴로울 고자 그런 뜻이에요. 괴로워요. 뭐가 괴롭냐. 명적이라 울명자. 적은 이건 우는 화살을 명적이라 합니다. 화살적자입니다. 화살촉적. 그러니까 우는 화살, 이건 화살의 종류에 우는 화살이 있습니다. 이 쏘면 확 우는, 전쟁 때 쓰는 아주 가장 많이 쓰는 그런 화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화살이라는 뜻은 여기서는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 화살 때문에 괴롭다는 것은, 예?
전쟁 때문에 괴롭다. 변방에 있으면 맨날 전쟁만 일어나기 때문에 변방의 성은 전쟁으로 괴롭고, 그 다음 우격 비경도라. 우격 기두자 경문경자, 깃발 꽂은 경문을 우격이라고 그럽니다. 비경도라, 날라온다 그 말이에요. 경도라는 건 수도입니다. 수도. 황제가 사는 도, 그러니까 황도 혹은 경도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여기서 우격 비경도라 그런 말은 이 전쟁 때 그 전쟁 상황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우격이 깃발 꽂은 경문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군대에서 그 전쟁 상황의 급박함을 알리기 위해서 경문에다가 깃털을 꼽아가지고 수도로, 임금이 계시는 수도로 날려보냅니다. 경, 그러니까 경문이 수도까지 화살을 통해서 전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급박했으면은 화살에다가 경문을 붙여서 그렇게 날려보냈겠습니까? 이 전쟁의 어떤 생생한 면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 수비갑주사요 추석남양저라. 수비 비록 숫자 비록 아니다 그랬어요. 여기서 부정사가 앞에 나왔네요. 무엇이 아니냐. 갑주사라. 갑은 갑옷갑자고 주는 투구 주자지요. 그러니까 갑옷이나 투구를 쓴 사는 병사를 얘기합니다. 비록 내 비록 갑옷 입고 투구 쓴 병사는 아니지만, 비록 수가 있어서 뭐뭐 하지만, 주석 남양저라. 주는 일항주자입니다. 밭 일항. 그러나 여기서는 이전, 옛날이란 뜻으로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옛날, 석자도 옛날 석이죠. 그러니까 두 개 합쳐서 주석이라는 것은 옛날에 그 말이에요. 남양저라. 봤단 말이에요. 뭘 봤느냐? 볼남자. 양저를 봤다. 여기서 양저를 봤다 그랬는데, 양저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이름을 얘기를 합니다. 이 병법에 뛰어난 사람인데 춘추시대 아마 제나라 사람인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병서를 봤다 그 말이에요. 양저가 지금 병서, 그러니까 그만큼 좌사는 안 본 책이 없을 정도로 많이 봤다는 얘기예요. 병서, 양저, 양저라는 사람이 지금 병서까지도 두루 다 봤다. 그 다음에 장소 격청풍이요 지 양무동호라. 장소 긴 장자, 소는 휘파람 쏘자입니다. 길게 휘파람 분다는 아주 호기 있게 휘파람을 불어서 격하게, 격할 격자. 청풍, 맑은 바람, 부드럽고 맑은 바람에다가 휘파람을 길게 불었다는 것은 자기의 그 호연지기 큰 뜻을 품었다는 얘기입니다. 큰 뜻을 품었어요. 그 뜻이 얼마나 품었느냐. 그 뜻지자가 그 다음 나오죠. 양무동호라. 동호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laughs> 이런, 동호가 없다는 뜻이에요. 동호, 양무, 같을 약자, 없을 무자, 동호. 동호라는 것은 누구냐 하면은 손권이 세운 나라를 동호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동호가 어떤 나라였느냐? 지금 여기 좌사가 살고 있는 서진하고 서로 적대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동호가 언제 쳐들어올 줄 몰라요. 서진하고 서로 저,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좌사는 적대국인 동호, 손권이 세운 그 동호란 나라 같은 것은 내가 이렇게 호기롭기 때문에, 예, 눈에 보이지 않는다. 안중에도 없다 그 말이에요. 약 뭐 것과 같다. 없는 것과 같다. 동호는 없는 것과 같다. 그 말은 내 마음속에 내 이 호연지기 속에는 동호 따위 그까짓 거 내 눈에도 안 찬다. 안 보인다. 어떤 그런 뜻을, 그 큰 뜻을 아주 호기롭게 여기서 표현을 했습니다. 다음 연도 귀일하리요 몽상빙양도라. 연도, 연은 남연자 칼도자죠. 칼은 철로 만들어야 강하죠. 근데 납으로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무딥니까? 이거 사실 한번 베면 무뎌져, 휘어져 버리는 그런 칼이에요. 그래서 연도라는 것은 전쟁 때 사실 쓸 수 없는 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왜 연도라고 그랬을까요? 이 나는 사실은 나 무용한 그 연도처럼 별로 쓸모가 없, 전쟁에서 쓸모없는 그런 사람이지만은 귀일하리라. 귀라는 것은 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귀할 기자, 일할, 한번 벨할 자. 예? 아무리 무딘 칼이라도 한번 벨 만큼 귀하게 쓰일 때도 있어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도 전쟁에서 귀하게 쓰일 때도 있는데, 몽상 빙양도라. 몽상 꿈에 생각한다 그런 뜻이요. 꿈에 생각한다. 뭘 생각하느냐? 빙, 달릴 빙자지만 여기 달, 말이 달린다 해서 달릴 빙자지만은 여기서는 펼 빙자도 있습니다. 제멋대로 한다 혹은 펴다. 자, 자기도 펼치고 싶다는 얘기예요. 뭘 펼치냐? 량, 어질 양자지만 좋을 양자로 해서 하면 좋은 도는 꾀도자 혹은 계책도자. 좋은 계책. 자기도 좋은 계책을 펼치기를 꿈에서도 몽상 생각하고 있네. 그런 뜻입니다. 예, 여기서도 아주 호기로운 그런 기상을 나타내고 있죠. 그 다음에 좌면 징강상이요 우해 정강호라. 좌면, 여기 볼면자인데 이거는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노로, 노려본다는 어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을 노려보며 징강상이라, 맑을 징자 강상이라. 강상은 강은 여기 장강을 얘기하고 상은 상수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장강과 상수를 바라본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장강과 상수를 여기서 왜 했느냐면 장강 강상이라는 것은 여기 장강과 상수 그쪽에 있는 나라가 바로 동오입니다. 동남쪽에 위치한 동오를 여기서는 예, 맑을 징자 강상이라는 것은 그걸 맑게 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평정을 해서 맑게 하겠다. 좌쪽으로는 좌측을 봐서는 예, 동오를 맑게 평정하고, 그 다음에 우쪽으로는 오른쪽으로는 우해 정강호라. 오른쪽을 해라는 것은 흘겨볼 해 혹은 뭐 노려볼 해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해하고 아까 방금 전에 나왔던 좌면하고는 서로 대를 이루고 있죠. 그 다음에도 보면 대를 이루고 있어요. 징강상이요, 여기는 정강호라 그랬어요. 징이라는 것은 맑을 징자지만은 맑게 평정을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 정도 정할 정자지만은 평정한다는 뜻입니다. 똑같은 뜻인데 글자를 똑같은 글자를 안 쓰기 위해서 뜻만 같은 자를 갖다가 옮겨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강상과 강호는 어느 쪽인가? 강상은 저 동호 쪽이죠. 그 다음에 강호라는 데는 오른쪽이니까 서북쪽입니다. 이 오랑캐들이 있는데요. 다 나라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적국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꾸를 이루기 위해서 우해 정강호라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이것을 해석을 해보면은 오른쪽을 노려볼 해, 어? 정, 오른쪽을 노려보면서 평정을 하자. 뭘 평정을 하는가? 강호를 평정을 하자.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은, 그러니까 아까는 좌측을 바라보고 여기 이번 우측을 바라보니까 거기에는 우측에는 어떤 나라가 있느냐? 정, 정은 평정한다는 정자예요. 그 다음에 강호, 강족하고 호족, 이거 다 오랑캐입니다. 오른쪽으로 오랑캐가 있으니까 오랑캐를 오른쪽으로는 평정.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서진을 막 침략하던 그 서북쪽에 있는 이민족을 평정하겠다는 그런 어떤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을 다 자기가 평정하겠다는 그 큰 뜻을 가지고 이 시에다 읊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공성불수작이요 장읍귀 전려라. 공성 공을 이룰 성자, 공을 이루고 불수작이라 아니불자 수 받을 숫자, 그 다음에 작자는 자귀 벼슬, 벼슬은 받지 않고 공을 이뤘으면 당연히 벼슬을 받을 텐데 공만 이루고 나는 벼슬을 받지 않겠노라. 그 다음에 장읍 귀전여라, 장읍 길게 절하고 귀전여라 돌아가겠다. 어디로? 전여 밭전자, 여기는 여자는 그 집 여자인데 집도 그 저 밭 가운데 있는 농막집 같은 오두막집 같은 그런 여자입니다. 집 여자. 그러니까 이것은 전여란 것은 전원이란 뜻이에요. 전원으로 돌아가겠다. 그런데 여기서는 길게 절한다. 읍이 절할, 읍할 읍, 절할 읍자지요. 길게 절한다는 것은 작별 인사를 한다. 그런 게 이제 뭐 언제까지 못 볼, 앞으로 보기 어려운 그런 인사. 예, 이번 절하고 가면은 길게 못 볼 그런 작별 인사를 하고 가겠노라. 이런 의미입니다. 제가 해석을 예, 두서없이 했습니다만은 아마 그 뜻은 이해가 갈 겁니다. 자, 그러면서 뜻을 이해가 됐으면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면은 이 영사팔수의 그 서론, 이제 첫 수어 나왔기 때문에 서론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를 가만히 보니까 좌사 자신의 재능과 희망을 여기서 보니까는 쭉 피력을 하고 있어요. 그 처음에 그 네 구를 보니까는 거기는 아, 내가 이렇게 이러한 책도 있고 이러한 책을 읽었다 하고 박학 능문, 박학하다는 것을 여기다 적었죠. 그 다음에 변성에서부터 그 내구 쪽을 쭉 보니까 비록 내가 이런 책만 읽은 서생이지만은 군대 일에도 병서에도 통달했다 그러고 아주 썼잖아요. 그 다음에 장소 긴 휘파람을 불고 했던 거기 내구를 보니까 자신의 그 화연한 기상과 원대한 포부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을 보고 오른쪽 보고 했을 때는 바로 그 원대한 포부를 가지고 동남쪽에 있는 이 동호 오나라하고 서북쪽에 있는 그 오랑캐 강호를 평정하고 했던 기상이 엿보입니다. 자, 그럼 낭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사기일 역사를 읊다. 약관롱유한이요 탁락관군서라. 젊은 나이에 부드러운 붓을 움직이고 재능이 탁월하여 온갖 서적을 박람하였지.
저론 준과진이요 작부의 자허라. 책론을 지음에 과진론을 법삼고 부를 지음에는 자허부를 본받았네. 변성 고명적이요 우격 비경도라. 변방성은 전쟁으로 괴로워 깃발 꽂은 경문이 수도로 날아오네. 수비 갑주사요 주석 람양저라. 내 비록 갑옷 입은 병사는 아니나 일찍이 양저의 병서를 두루 보았다네. 장소격 청풍이요 지약 무동호라. 긴 휘파람이 청풍을 격동시키나니 내 마음 동호 따위는 안중에도 없다네. 연도 기일하리요 몽상 빙양도라. 납칼도 한번 베는 것을 귀히 여기나니 좋은 계책을 펼치기를 꿈에도 생각하노라. 좌면 진강상이요 우반 정강호라. 좌측을 바라보매 장강과 상수가 맑아지고 우측을 바라보면 강호 오랑캐가 평정되리라. 공성불수작이요 장읍귀절려라. 공을 이루고는 벼슬을 받지 않으리니 길게 절하고 전원으로 돌아가리라. 자, 마치겠습니다.